내려놔. 어차피 지금 저 뭐 못해.
아니, 이거 봐봐. 여기 물 새잖아.
근데 어떻게 할 건데 그거를. 방법이 없는데 뭐.
야, 비가 그렇게 올 줄 누가 알았어.
이런 걸 극복하고 우리가 계속 이걸 할 수 있을까?
솔직히 말해요?
어. 와, 오늘은 하늘이 진짜 파랗고 높다. 어떻게 생각해?
좋게 생각해. 안녕하세요. 오늘 가는 곳은 제천에 있는 산앤물 캠핑장이에요. 어, 사진으로 보니까 나무도 굉장히 많고 울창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되게 맑은데 기분이 참 좋네요. 또 하나 기분 좋은 게 여름용 텐트를 샀어요. 네이처 하이크의 빌리지 십삼을 샀는데 가성비 텐트로 굉장히 유명한, 쉽게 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서 샀어요. 여름에 빨리 치려고. 그럼 이따가 제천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어, 뭔가 되게 산속으로 들어가는 느낌이 좋다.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놓쳐버렸어. <laughs> 진짜 왜 맨날 이러지? 캠핑 올 때마다 이러네. 차를 돌릴게요. 이제 곧 들어가는 길이 나올 것 같은데 여긴가? 여기 아니야. 조금 더. 어?
맞는데?
저기가 맞나 보다, 그죠? 그러면 한 번 더 차를 돌려야 되네.
그렇지.
요즘에 하이볼 생레몬 유행하는 거 <laughs> 있어가지고 잽싸게 사왔어요. 자, 안에 레몬이 들었대요. 어, 잘 안 따져. 이게 항상 이렇게 따져. 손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보시면 여기 생레몬이 들어있어. 이렇게 짠, 짠. 조심조심. 짠. 다른 하이볼은 좀 너무 달아서 캔 하이볼 잘 안 먹는데 이거는 그렇게 막 단맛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저희 항상 캠핑을 일요일, 월요일 이렇게 오는데 아무도 안 계시대요, 예약하신 분들이. 그래서 전세캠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분이 너무 좋네요. 바로 저희 사이트 앞에 이렇게 계곡이 있어가지고 졸졸졸 물 흐르는 소리가 기분이 엄청 좋아요. 이렇게 연못도 있네요. 사실 오늘은 쿠마가 별로 기분이 좋지 않아요. 그 저희가 오늘 데크에 처음으로 피칭을 했는데 자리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몰라서 시간이 좀 걸려가지고 어, 화를 조금 내더라고요. <laughs> 화를 내는 게 이제 낑낑대는 정도인데 아, 갑자기 똥을 싸네. <laughs> 이렇게 캠핑 와서도 항상 아이쿠. <laughs> 응가는 쿠마의 프라이버시가 있으니까 찍지 않고. 우와, 이게 뭘까요? 체리인가?
사과체리네. 어저께 샀잖아 우리 사과체리 과일 가게에서.
그거 골드체리였는데?
사과체리 아니었어? 골드체리라 그러나?
골드체리라 그랬어. 우와, 진짜 많이 열렸다. 이야, 아까 사장님이 이거 좀 따먹어도 된다 그랬는데 그래도 사장님 안 계시니까 안 따먹을게요. <laughs> 허락 맡아야지. 오, 요거는 체리가 종류가 다른 체리가 있어요. 이거는 저희가 보통 아는 체리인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게 너무 예쁘다. 아, 갑자기 기분이 너무 좋아져. 어, 요것도 무슨 나무 같은데?
거의 과수원인데 과수원.
복숭아래. 우와. 보호 봉지래요. 이 안에서 자랄 수 있게 벌레도 먹지 않고 할, 하게 해주는 그런 건가 봐요. 아, 되게 예쁘네요. 이렇게 뭔가 리본 달려있는 것 같고.
사장님 사모님이 정말 부지런하신 분들이신가 봐.
그런가 봐.
캠핑장을 하시면서 이렇게 과수원까지 하시고.
그러니까.
처음에 요게 단독 데크 같아서 여기를 하려 그랬더니 사장님 이거 너무 작다고 안 된다고.
아, 이야, 정말 되게 깨끗하네.
우와. 와, 진짜 깨끗하다.
여기 수영할 수 있나, 여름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 깨끗한 물이면은.
아니, 아니, 물타기 할 수도 있잖아.
아니야, 내려가는 길이 있어.
아, 그래?
여기 이렇게 내려가는 계단이.
아, 있네.
오, 오빠 물 진짜 깨끗하다. 쿠마야, 이 쿠마 우리 여기 여름에 한 번 더 오자. 우리 쿠마 물 진짜 좋아하는데요. 저희가 이번에 데크 사이트는 처음으로 예약을 해봤거든요. 계속 파쇄석만 다니다가 데크로 왔더니 확실히 장점이 있어요. 팩을 안 박아도 되는 거. 물론 근데 저쪽에서 사람이 움직이면 조금 울렁울렁 거리는 거 있기는 한데, 저희는 이제 개를 데리고 캠핑을 하니까 발이 아프다거나 요런 거에 대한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오빠 비 많이 온다. 어, 비 온다. 천둥 쳤어. 아씨, 대박 씨. 와, 근데 어떻게 쿠마 산책하고 온 다음에 비가 오네? 아, 진짜 너무한다. 아, 왜 비가 오냐고. 어, 우리 강아지 비 맞고 있습니다.
내려놔. 어차피 지금 저 뭐 못해.
아니, 이거 봐봐. 여기 물 새잖아.
근데 어떡할 건데, 그거를. 방법이 없는데, 뭐.
폴대를 가운데만 치고 스트링을 아래쪽으로 내리면 얘가 A형이 되잖아. 그러면은 물길이 생기잖아. 그치? 어. 얘가 이렇게 처지면 안 되는데. 어. 음. 자, 지금 상당히 기분이 안 좋아진 상태고 갑자기 비가 <laughs> 너무 많이 와서.
우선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빠 저거 쿠마 저거 챙겨줘. 안 챙겨줘.
어차피 다 젖어서 뭐 할 수가 없어. 냅둬 그냥. 그냥 앉아. 뭐 어차피 <laughs> 다 젖은 거고 뭐 어떡할 거야. 뭐 하는 거야?
안으로 넣어야지. 안에서 밥 먹을 건데. 근데 우리 텐트에서 이렇게 좌식으로는 처음인 것 같아. 그죠? 아, 괜찮네. 나름대로 운치도 있고. 오빠만 멘탈 잡으면 돼요. 와, 씨. 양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떡 치고 안 그렇지 않게 양이. 음, 더, 어떻게 해야 되지? 물을 더 부어야 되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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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니, 오빠. 이거 찜이야. 음, 나름 괜찮네.
음.
아, 내 생각을 잘못했네.
음?
면을 가져올 게 아니라 집에 떡볶이 떡이 있었잖아.
음?
떡을 가져왔어야 됐는데.
왜?
떡 넣어서 먹는 게 훨씬 볶음이니까.
너 떡을 안 먹잖아.
어?
너 떡을 안 먹잖아.
한두 개 먹어. 야, 비가 그렇게 올 줄 누가 알았어.
이런 걸 극복하고 우리가 계속 이걸 할 수 있을까?
솔직히 말해요?
어.
오빠만 극복하면 돼. 대자연은 우리가 극복할 수 없고
아, 나 일단 그 생각부터 진짜 정비 언제 하지? 텐트 또 어떻게 말리고.
그냥 하지 마. 내가 할게.
너의 그 마음은 충분히 내가 높게 사겠어. 하려면 의지, 투지, 어?
오빠, 우리의 텐트가 지금 무게가 이십 킬로그램가 안 돼.
음. 음.
충분히 들 수 있는 무게지.
하나, 니 혼자 할 수 있지 않다. 불가능하다.
아, 뭐 불가능할 수도 있지만 도전은 해볼 수 있다.
맨날 복분자에다가 소주 먹잖아요. 근데 그거 보시고 댓글에 소주에 깔라맛이 맨날 타먹는다고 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그 친절하게도 얼만큼 타야 하는지 이거를 다 알려주신 거예요.
어, 소주 육백 밀리리터에 깔라맛이 백오십 밀리리터 섞으래.
이게 육백사십이거든요? 얘가 이백이야.
그냥 다 얼추 비슷하네. 다 섞어버려.
얘를 살짝 남기면 되는데 얼추 비슷하니까 그냥 다 섞어볼게요.
그냥 다 섞어. 응. 응? 맛있을 것 같은데?
근데 내 생각에 맛이 없을 수 없을 것 같아. 깔라맛인데. 오, 이게 좀 입맛 도는 맛이네.
아, 그러네.
근데 난 솔직히 재밌는,
응?
재밌어. 텐트 안에서 볼 수 있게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불 펴줘. 너무 고마워요.
여기 앉아서 이렇게 보는 거지. 여기 앉아서 불을 보는, 이렇게 바라보는 거지. 여기 앉아서 봐봐.
<laughs> 근데 의자가 다 젖었는데?
어.
감기 걸리지 말라며.
다 보이잖아.
<laughs> 너무 좋다.
멀리서, 멀리서 바라보는 거지.
이렇게? 오빠 솔직히 말해줘.
응?
자, 영상 돌아가고 있어요? 저거를 진짜로 나 보라고 해주는 거야? 아니면 장작이 아까워서 <laughs> 다 태워버리려고 그러는 거야?
응. 너 보라고 해주는 거지. 너가 불멍하는 거가 제일 좋아하는데. 너 불멍하려고 온 거라며.
근데 불이 예쁘게 붙는다.
불멍을 우리처럼 이렇게 멀리서 하는 사람도 없을 거야.
왜 이상하게 다른 때보다 불이 더 잘 붙는 것 같지? 아, 불이 잘 붙는 이유가 있었나 봐요. 저렇게 열심히.
마지막 장작 다 넣었어. 제 끝이야 이제. 화면을 보지 말고 쟤를 봐, 쟤를. 내가 쟤 보는 거. 진짜 불을 봐. 화면은 나중에 영상을 작업할 때 보면 되고. 또 멀찌감치 불멍을 때리는 그 운치, 운치가 있는데?
맛이 있네요. 예.
이게 안에서, 어이구, 방금 물 떨어졌지? 못 봤어요?
못 봤는데? 어.
안에서 안에서 물이 떨어져가지고 보니까 결로가 플라이에 생겼는데, 아, 여기 물자국이 있어.
음.
보이죠?
저기도 물방울이지.
이렇게 보면은 물방울이 맺혀 있어요.
어.
근데 지금은 이미 비가 그친 상태고 세 시간 정도 비가 내렸는데 이렇게 결로가 벌써 생겨가지고 물이 떨어져요. 올 여름에는 비가 많이 온다고 하거든요. 타퍼 꼭 있어야 될 것 같고, 이너 텐트가 이렇게 메쉬로 되어 있어요. 근데 바깥쪽에 플라이가 스커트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벌레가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다른 생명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와, 언제 비 왔냐는 듯이 이렇게 화창해버리냐?
잠깐만. 이렇게 세트, 이렇게 세트. 발열제를 외통에 넣어주세요. 외통에 넣고 물을 넣어요. 연기가 나고 있어.
오, 소리 난다, 소리 난다. 끓는 소리 난다. 아. 오.
음.
짜란. 오늘의 동물 친구인데 얘는 뭘까? 으아, 달팽이.
민달팽이야?
우와.
대박.
우와. 오늘의 동물 친구. 우리는 한 마리씩 만나요. 우와.
음.
음. 음. 사장님이 따주신 게 더 맛있어. <laughs> 오빠가 따, 오빠가 따준 거. <laughs> 와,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이거 먹어봐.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음. 그만, 너도 한번 먹어봐.
너무 맛있다, 그치? <laughs> 모양 붙었어.
사장님 감사합니다. 잘 쉬었다 갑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괜찮아요.
<laughs> 사장님이 주셔갖고 먹었어.
좀 몇 개 먹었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아, 괜...
<laughs> 괜찮습니다.
<laughs> 잘 먹었습니다.
아, 네, 또, 또 다음에 와야죠.
<laughs>
다음에 올게요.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어제 사실은 비가 와서 이제 아시겠지만 저희는 초보 캠퍼기 때문에 어제 밤에는 좀 멘붕이었습니다. 근데 앞으로 뭐 이런 일 더 있으면 어, 그때는 조금 더 어, 의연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캠핑장 주변에 체리나무도 있고 복숭아나무도 있고 너무 예뻤어요. 체리가 정말 탐스럽게 열려서 너무 예뻤고 사장님이 좀 먹어보라고 주셔가지고 좀 몇 개 이렇게 먹었는데 진짜 달고 맛있더라고요. 이거를 아까 사실은 아, 산 박스 사갈까? 파시는 것 같더라고요. 한 박스 사갈까 고민을 조금 하다가 여쭤보는 거를 놓쳐가지고 그냥 <laughs> 쓱 나와버렸는데, 제가 복숭아를 되게 좋아하는데 나중에 복숭아 철 되면은 와서 복숭아도 사 먹고 구경도 하고 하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재방문 의사 네, 천 퍼센트 있습니다. 그래도 너무 다행인 게 그 앞쪽에 파쇄석 쪽에는 해가 잘 들어가지고 거기에다가 텐트를 다 말리고 왔습니다. 너무 좋아요. 이제 집에 가서 할 일은 빨래밖에 없어요. 끝!